안녕하세요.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다락방지기 램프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쉬나요? 일반적으로는 열심히 일하거나 공부한 뒤에 쉬게 되죠. 이런 때에는 보람도 느껴지고 쉬는 것이 기분 좋기도 하고 또 에너지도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지 않는데 강제로 쉬어야만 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난 충분히 일 더 할 수 있는데 회사에서 나가야만 할 때, 일을 그만두어야만 할 때, 그럴 때 있죠. 그나마 은퇴 연령에 도달해서라면 마음의 준비는 할 수 있었겠지만 갑자기 폐업을 한다던가 강제 퇴직을 당한다든지 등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어떤 경우에는 내가 너무 아파서 혹은 돌봐야만 하는 누군가가 있어서 비자발적인 휴식을 가져야만 할 때도 있고요. 갑자기 지방이나 해외로 이동을 한다던가 어, 결혼, 육아로 인해서 내가 하던 것을 포기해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뭘 하고 싶은데 좀처럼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때도 어쩔 수 없이 쉬게 되죠. 저도 쉬어야만 했던 때가 참 많았어요. 사회 초년생 때 어느 날 <laughs> 회사에 온통 빨간 딱지가 붙은 거예요. 분위기가 얼마나 살벌한지 서랍조차 열지 못하니까 근무 시간 내내 그냥 앉아 있었거든요. 결국 회사가 문을 닫았죠. 또 결혼과 육아로 인해서 학업과 하던 사업을 그만두어야만 했고요. 뭔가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파서 침대에서 일어날 수 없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아, 이때 생각하면 지금도 약간 울컥한데 <laughs> 해외로 이주했다가 갑자기 길거리로 쫓겨났어요. 그날따라 평소에 불지 않던 바람이 어찌나 부는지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는 아, 괜찮아 이렇게 통화를 해놓고는 통화를 딱 끊자마자 와락 눈물이 쏟아지는데 눈물이 진짜 앞을 가려서 길거리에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나름 굉장히 파란만장하네요. <laughs> 이렇게 우리 인생에는 원해서 쉴 때와 예상하지도 혹은 원하지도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쉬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 참 힘들지 않나요? 이때에는 쉬어도 쉬는 게 아니고 뭘 해도 뭘 먹어도 누굴 만나도 어딜 가도 마음이 편치 않죠. 뭔가 붕 뜬 것 같이 안정감이 없습니다. 희망은커녕 그 자리에서 어디로 발을 옮겨야 할지 막막하고 허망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 저의 경우에는 크게 착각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쉬어야만 하는 것은 곧 실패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인생의 쉼표가 반드시 실패를 뜻하지는 않더라고요. 결정적으로 내 잘못이 아닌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쉬어야만 하는 내 인생이 풀리지 않고 꽉 막혀있는 듯한 그 긴 어두운 터널에 갇힌 시간을 통해 내가 인내를 배우고 겸손해지면서 성숙해지기도 하고요.
이 기간에 자격증을 따놓고 어학을 배우는 등 앞으로 필요할 그 스펙을 쌓아두는 노력을 통해서 더욱 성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쉬어도 되는데 내가 쉬지 못하고 있을 때도 이렇게 강제로 쉬는 기회가 오기도 합니다. 전차처럼 달릴 줄만 알았지 멈출 줄은 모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재미있어서 몰두해서 아니면 돈이 들어오니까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달리는 거죠. 그런데 계속 이렇게 달리다가는 결국 사고가 나겠죠? 오늘은 내 인생의 조각들을 영화 필름처럼 표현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영화 필름을 그린 후에 각 칸에 내가 쉬어야만 했던 긍정적인 혹은 부정적인 사건들을 남겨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나의 그림일기를 바라보세요. 이렇게 보니 나는 영화 속 주인공과 같죠? 모든 필름 속 주인공은 바로 나입니다. 나는 어떤 모습인가요? 당시에 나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리고 현재 그곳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은 또 어떤가요? 저는 당시에는 굉장히 두렵고 우울하고 슬픈 감정이 가득했는데 그래도 몇 가지는 <laughs> 지금은 웃으며 볼 수 있는 추억의 장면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뜻하지 않은 인생의 쉼표를 찍고 있는 분들 계시죠? 과거에도 분명 힘들었던 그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를 잘 견뎌준 나 자신을 먼저 칭찬해 볼까요? 그래, 잘했다. 잘 이겨냈다. 고맙고 굉장히 자랑스러워. 감사해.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리고 비록 지금은 힘들겠지만 깊은 호흡으로 가슴을 쫙 펴고 시선을 멀리 바라보세요. 어두운 터널에 매몰되지 말고 빛에 집중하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다락방지기 램프였습니다.